배우 방은희가 고등학교 3학년 아들과의 행복한 일상을 공개한다. 지난달 26일 방송된 MBN 속풀이쇼 동치미에는 배우 선우은숙, 방은희, 미스코리아 김지연, 개그맨 엄용수 등이 출연해 남편이 없어야 행복하다라는 주제로 솔직한 이야기를 나눴다. 두 번 이혼의 아픔을 겪었던 배우 방은희는 최근 진행된 녹화에서 아들과 함께하는 행복한 일상을 공개했다. 방은희의 아들은 잠들어 있는 그녀를 위해 직접 아침 식사를 차리고 다정하게 이름을 부르며 깨우는 등 자상한 모습을 보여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다. 이를 지켜보던 출연진들은 저렇게 먼저 일어나서 엄마를 위해 아침 식사를 차리고 깨우러 오는 아들이 세상에 어디 있는가라며 부러움을 드러냈다. 이어 불만 없이 설거지와 집안일을 하고 방은희의 간섭 없이도 착실히 고등학교 3학년 생활을 하고 있는 아들의 모습에 출연진들은 연신 감탄을 쏟아냈다. 방은희의 아들은 인터뷰에서 연극이나 기타 일정으로 바쁜 엄마가 나를 신경 못 써주는 것에 대해 가슴 아파하는 모습을 보면 나도 마음이 속상하다라며 엄마에 대한 걱정을 드러내 방은희를 눈물짓게 만들기도 했다. 배우 방은희는 지금까지 두 번의 이혼을 했습니다. 어찌하다 두 번이나 이혼을 하게 됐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방은희 고향은 전남 신안이며 67년생으로 올해 54세입니다. 한때 박민서라는 예명을 사용했다가 지금은 원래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방은희 학력은 서울예술대학 연극과로 1988년에 영화 사랑의 낙서를 통해 데뷔했습니다. 방은희 첫 번째 결혼과 이혼. 방은희 첫 번째 결혼은 2000년에 했으며 첫 번째 남편은 성우 성환경이었습니다. 그러나 결혼 3년 만인 2003년에 성격 차이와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이혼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첫 번째 남편 성환경 씨와 방은희 사이에는 아들 한 명이 있었으며 이름은 김두민이라고 합니다. 방은희는 첫 번째 이혼 후 생계를 이어가기 위해서 이전까지 해왔던 강한 인상을 남기는 배역이 아닌 생활 연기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다는 안타까운 사연도 방송에서 얘기하곤 했습니다. 방은희의 두 번째 결혼과 이혼. 이혼 이후 혼자서 아들을 키우던 방은희는 2010년 9월에 NH미디어 김남희 대표와 재혼을 하게 됩니다. 방은희가 재혼을 결심하게 된 이유는 아들에게 아빠가 필요할 것 같아서였다고 합니다. 두 번째 남편인 김남희 대표 나이는 올해 57세라고 합니다. 하지만 두 번째 남편인 김남희 대표와도 이혼을 하게 됩니다. 방은희는 두 번째 이혼에 대해 전 남편과 서로 다른 생활로 외로웠지만 두 번째 결혼이었기에 행복한 모습만을 보여주려 노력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스스로를 가두는 삶이었고 그러한 삶을 참을 수 없었다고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그녀가 이혼을 고민하고 있을 때 아들은 자신을 신경 쓰기보다는 엄마의 삶을 찾기를 바란다고 말해줘 아들에게 항상 미안하고 고마운 마음이라고 합니다.
15일 방송되는 동치미에서 이날 방은희는 내 집 마련에 성공한 지금보다 살 집을 찾아 떠돌아다니던 옛날이 더 행복했다. 어렸을 때 가난했던 집안 사정 때문에 비닐하우스에서 산 적이 있는데 전혀 힘들다는 생각은 하지 못했다. 빗소리가 들리고 햇살이 비추는 게 낭만적으로 느껴져 마냥 행복했다며 어린 시절을 회상했습니다. 또 방은희는 이혼한 엄마를 따라 처음으로 아파트로 이사를 한 적이 있는데 너무 숨이 막히고 답답해서 이틀 만에 다른 곳으로 이사를 했다. 그 이후로 촬영장과의 거리, 소음 등 여러 이유로 30번 이상 집을 이사했다고 경험을 털어놓았습니다. 이후의 주거 계획에 대해 지금은 자가에서 아들과 살고 있지만 팔고 전세살이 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다. 하지만 아들이 대학교 입학하기 전까지는 참으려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너무 일찍 결혼한 탓일까요? 둘은 성격 차이를 비롯한 생활 방식이 너무나 달라 결국 이혼하고 맙니다. 당시 둘은 아들 한 명을 두고 있었습니다. 유키스 대표님과 만날 때도 난 남자에 대한 믿음 없다고 얘기했는데도 그러면 안 되죠라며 해주는 행동이 말이 앞서지 않고 행동으로 보여주더라고 믿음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한편 방은희는 재혼에 대해 겁나고 무섭다고 솔직하게 밝히면서도 어린 나이 아니고 먹을 만큼 먹었고 말년에 행복하면 좋다 하니까 지금은 슬며시 미소 짓고 그게 많이 행복함으로 보인다며 주위에서 예뻐졌다는 얘기를 많이 하니까 몸매가 섹시해졌다고라고 행복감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한편 이세 계획에 대해 묻자 방은희는 딸이 한 명 있었으면 좋겠다며 까짓 거 낫지 뭐라고 너스레를 떨기도 했다는 후문입니다. 한편 재혼한 남편의 사랑을 이야기하며 감동의 눈물을 흘리기도 했었는데요. 방은희는 조심스러운 새 출발을 준비하며 일부러 청첩장도 돌리지 않았지만 주변의 큰 관심과 박수로 날마다 행복하다고 말했다. 특히 방은희는 남편 김남희 씨의 배려심을 이야기하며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습니다. 남편 김 씨는 아내 몰래 방은희의 전 남편을 만나 그들 사이의 아들 두민군의 성을 김 씨로 바꿔줬다. 그녀는 남편이 아들 잘 낳아줘서 고맙다고 말해줬다며 고마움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얼마 전에는 방은희가 제주도 집을 공개하기도 했었죠. 한밤의 TV 연예에서는 배우 방은희 제주도 생활이 공개했는데요. 3년째 서울과 제주도를 오가는 생활을 하고 있다는 방은희는 제작진을 소나무 숲에 둘러싸인 자신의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이어 이들을 2층으로 이끈 방은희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이다라며 서울은 왠지 인상 써지는 곳인데 제주도는 인상이 펴지는 곳이다라고 제주도 예찰론을 펼쳤다고 합니다. 방은희 또 서울과 달리 제주도에 오면 부지런해도 그렇게 부지런할 수가 없다. 자연이 날 부른다며 텃밭에서 직접 기른 유기농 먹거리를 공개하기도 했죠. 뿐만 아니라 방은희는 산에서 나무를 캐고 바다에서 물고기를 낚시해 먹는 귀농 자급자족 라이프 또한 공개해 눈길을 모으기도 했습니다. 배우 방은희가 고등학교 3학년 아들